장세훈 교수의 한권으로 읽는 이사야서입니다. 한권으로 읽는 이사야서 이레서원 이천사 년 판입니다. 제사 장 이사야서의 통일성, 함의적 관점. 지금까지 이사야서의 통일성과 그 문학적, 신학적인 면들을 고찰해보고 이사야서가 하나님의 구원을 선포하는 신학 본문이요 문학적 통일성을 이루는 한 권의 책임을 확인하였다. 그렇지만 우리는 이 통일된 본문이 과거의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현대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에게도 여전히 절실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가온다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된다. 존 소여는 <clears throat> 이사야서의 현대적 적실성을 다음과 같이 말한다. 이 책은 하나의 비전이다. 그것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에, 선지자가 언제 살았든지 그의 말들은 그가 속했던 시대에 인접한 역사적 상황을 초월한다. 그의 말들은 주전 팔 세기 예루살렘 거민들 혹은 육 세기 바벨론 포로 백성에게 전달될 뿐만 아니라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든 사람에게도 전달되고 있다. 이사야 전체 본문은 이사야 선지자 당대의 백성을 위한 본문만이 아니라 구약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동일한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 공동체에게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메시지로 읽히고 해석되어 왔다. 존 칼빈은 이와 같은 이사야서의 신학적 적실성을 다음과 같이 강조한다. 선지자들은 백성에게 공개적으로 예언한 후 그 예언을 간략하게 요약하여 성전문에 두었다. 그래야 모든 사람은 그것을 보고 충분히 알 수가 있었다. 며칠이 지난 후 성전 사역자들은 이 예언이 영원한 문서로 보존되도록 하기 위해 그것을 성전의 보고에 보관하였다. 점점점 제사장들이 종종 선지자들의 가장 극렬한 대적자였지만 이러한 예언들이 제사장들의 중재, 그들이 임무의 예언들을 후손에게 전달하는 것이었다. 를 통해 우리에게 <coughs> 전해 내려오게 된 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의 분복이라 할 수 있다. 특히 이사야의 예언은 <coughs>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과 결부된 중요한 신학 문헌으로 인식되어 왔다. 예수와 신약의 기자들이 구약의 어떤 본문들보다도 이사야서를 자주 인용한 것은 신약 공동체 속에 이사야서가 갖는 그 신학적 위치와 중요성을 더해준다. 이와 같이 이사야 예언의 전체 메시지는 과거뿐만 아니라 현재에 이르기까지 여호와를 믿는 모든 신앙 공동체에게 중요한 신학적 의미를 준다. 이러한 점을 고려해 볼 때 역사 비평의 문제점을 모두 극복한 것은 아니지만 차일즈가 구약 본문을 신앙 공동체의 신학 문헌으로 이해하고 강조한 것은 매우 고무적인 관찰이다. 만약 이사야서가 신학 문헌으로 우리에게 주어졌다면 다음과 같은 질문이 제기된다. 그렇다면 이 신학적 문헌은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던져주는가? 게하르드 F. 하젤은 이사야서와 같은 구약 본문의 현대적 적실성의 중요성을 다음과 같이 역설한다. 성경 신학자의 임무는 성경을 의미 있게 해석하는 것이다. 이때 그는 역사적이고 언어적인 연구의 도구들을 주의 깊게 사용하여 성경의 증거가 원래 의미했던 것으로 돌아가 그것을 이해하고 묘사해야 한다. 그리고 그는 자신이 살고 있는 독특한 역사적 상황 속에 있는 현대인을 위해 성경적 증거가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는지 설명해 주어야 한다. 이사야서와 같은 본문의 의미는 독자들이 처해 있는 상황 속에서 읽혀질 때 더욱 풍성하게 전달될 수 있다. 새로운 이사야서 읽기를 모색해왔던 코긴스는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이사야서의 현대적 함의를 고찰한다. 이사야는 우리에게 하나님과 인간의 성품과 행동의 유사성에 관하여 매우 중요한 것을 말하고 있다. 그리고 인간의 의, righteousness에 대한 요구는 정의에 대한 요구와 함께 나란히 하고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의가 소위 우리가 말하는 종교적 행위만을 뜻하는 것은 아님을 깨닫게 된다. 그것은 가난하고 불리한 자들을 위한 실천적 관심을 통해 나타나야만 한다. 만약 내가 말했던 것의 가정과 가치들이 바람직한 종교적 헌신을 의미한다면 나는 이사야 일 장에서 이미 무거운 충격을 받는다. 나는 일 장에서 고아와 과부를 위한 정의가 더 기본적인 요구사항임을 강권적으로 고려하게 된다. 이처럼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선포하는 선지자의 메시지는 결코 과거 속으로 사라질 수 없다. 선지자의 예언 선포는 우리가 살아가는 현 시대에도 성취되고 있다. Being fulfilled. 좀 더 명확하게 말하면 이사야의 비전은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전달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해되어야 한다. 그러므로 저자가 속한 현대 기독교 공동체의 관점에서 볼 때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종말의 비전은 현대 그리스도인들의 삶에서 체험되는 실제 리얼리티로 이해된다. 그러므로 이사야서와 같은 성경 본문은 독자들이 처한 현재의 맥락에서 읽히고 해석될 때 그 본문의 의미와 가치는 더 효과적으로 전달될 수 있을 것이다.
오랫동안 이사야서 연구에 심혈을 기울여온 로이 멀루진은 전문적인 이사야서 연구 분석의 주요 목적이 성경의 실천적 적용을 위한 것임을 분명히 피력한다. 내가 믿는 바로는 신앙 공동체에서 성경을 사용하는 가장 근본적인 목적이 실천적, performative이어야만 한다는 것이다. 공동체의 가장 신성한 본문은 심판과 치유의 강력한 중재자가 되어야 한다. 해석, explanation은 주된 것이 아니라 보조적인 것이어야 한다. 앞에서 살펴본 이사야서의 통일성을 연구하는 학자들은 지난 역사 비평의 문제점을 극복하고 본문의 통일성을 강조하였다. 그러나 멀루진이 지적하다시피 그들의 연구는 대부분 이사야서의 통일성을 논증하는 데 집중한 나머지 이사야서의 전체 본문이 오늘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구체적으로 제시하지 못했다. 결국 이들도 전문가와 일반 독자의 간격을 만든
예, 형님.
음, 잘 지냈나?
예, 예, 예.
음,
예. 통화 안 하세요?
음,
그, 빠르면은 이제, 큰형은 뭐, 이번 주에 뭐, 퇴원을 해도 되네, 어쩌네 그러는데, 이제 한번, 그, 치료 때, 그, 소독해야 되고 이런 문제가 좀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보려고 그러거든.
음,
근데 처음에 이제 큰형이 이제 뭐, 거기서 아버님 수술하면은 돈, 돈이 뭐 국가에서 지원한 금액이 거의 나오니까 걱정 안 해도 된다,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
음, 음, 음,
그래서 그런가 보다 하고 뭐 자기가 알아서 한다 해서 놔뒀는데 오늘 이제 전화 왔더라고.
음, 음,
격일로 자기가 하루 밤 있고 내가 하루 있고 이러거든.
음,
호승 호승 낮에 이제 평일에는 있고.
음, 고생 많이 한다.
예. 한 삼백 정도는 이백 지금 한 육십, 칠십 된가 봐요.
음,
현재까지.
음,
그럼 이제 주말 있고 그러면 한 삼백 돼버렸잖아요.
음,
퇴원을 제 생각은 주말까지 있는 게 낫지 않냐라는 생각이 들고
음,
아니면은 여기서 가면은 저기 어디 장성에 있는 병원이라도 가서 그 소독을 좀 해야 돼서 문제인데 의사 이야기는 호승이 엄마도 그걸 걱정해서 이제 이렇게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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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어머님이나 이제 내가 알아보려고 그래.
어,
병원비가 어떻게 다시 환불되는 건지.
음,
그 그러면은 이제 환불된다고 하면은 다시 하고 아니면은 지금 이제 한 개인당 육십만 원씩 내서 하면 어떠냐 생각이 들어서 형님하고 상의를 하려고 전화를 드렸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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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야지 뭐. 그렇게 해야지 뭐.
네. 어, 내가 작은 누나, 큰 누나한테는 통화해서 그렇게 하자고 이야기를 하려고 그래요.
음, 어쨌든 저기 재수 씨랑 너도 수고 많다야. 아이고, 고맙다.
아니, 아니. 어, 이게 그, 그 그렇게 아셔야 될 것 같아서 전화 드렸어요.
고맙다. 응, 그래, 고, 고마워. 어, 어, 알았어.
예, 그렇죠. 어, 괜찮으시겠어? 그래도
그렇게 해야지 뭐. 어, 어. 어디, 어떻게 너는 좀 하는 일은 좀 어떻게 잘 되나, 어떠나?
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 재수 씨는 뭐 좀 어떻게 용돈 좀 벌고 계시나?
이제 지금은 이제 이 병원 왔다 갔다 하니까 낮에는 여가 있어야 되니까 못 하고 이제 또 일해야죠, 열심히.
음, 어, 어, 아이고, 그래. 수고 많으시네.
이게 제가 뭐 제가 계좌를 드리든지 해가지고 뭐 그렇게 할게요.
음, 음.
그러면은
언제까지 한 입금해야 된다고 문자해.
어, 금요일 내가 문자 해드릴게, 내일이라도 형님이.
그래, 고마워. 응, 응.
예예예, 예, 알겠습니다, 형님.
재, 재수 씨한테 고맙다고 해줘.
그렇게 예예예. 예, 네.
응, 그래, 들어가. 응, 응, 응.